안녕하십니까. 쇼츠 매물 166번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청정한 산골에 소재하고 있는 자연 친화적인 3억 이하대 주택입니다. 넓고 푸른 국유림이 접하고 있고요. 나홀로 이용할 수가 있는 맑고 깨끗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. 토지가 264평에 관리가 잘 된 리모델링 목조주택 30평인데요. 옆으로 텃밭과 꽃밭, 쉼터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개울 건너에 독립된 환경이고요. 건강 황토 구들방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기 좋은 산골주택, 귀촌하고 치유하고 회복하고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산골의 주택으로 소개해 드립니다.